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53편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0면에 있습니다. 시편 53편 1절에서 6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53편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려고 할 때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이르게 되어 있고, 볼 수 없으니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보이지 않는 신에 대한 것이 얼마나 그들의 신앙의 생활과 또 믿음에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보이지 않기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면서 보통은 과학을 이야기하죠. 어떻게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느냐, 보이지 않는데 증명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아주 단순한 질문을 그들에게 되묻습니다. 당신은 사랑이란 것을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누구도 사랑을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은 확실히 존재하는 것을 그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이 있고, 또 친구가 친구 관계 가운데 우정의 사랑이 또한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 아버지의 죄인들을 향한 사랑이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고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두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어리석은 생각이 나타나고 있는데 본문 1절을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신이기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리석은 생각이다라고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리석은 생각의 문제는 하나님이 단순히 없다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1절을 이어서 보시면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은 생각은 반드시 어리석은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고 또 선을 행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어리석은 생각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죠. 선이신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에는 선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아니냐가 그들의 선이 될 뿐인 것입니다. 이것은 불신자의 어리석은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는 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존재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본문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살펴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을 찾는 지각이 있고 지혜로운 자가 있는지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존재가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우리의 인생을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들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의 생각은 어떻게 이어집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 주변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주변의 사람들이 보이지 않으면 아주 쉽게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미국에는 그런 일이 잘 없지만 우리 한국에 보면 새벽에 택시들이 빨간불에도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교통법을 어기는 죄에 해당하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그들은 그러한 법을 쉽게 어기고 빨간불에도 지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고 아무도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주변만을 의식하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들의 삶을 굽어 살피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것에 거리낌이 없게 되는 것이죠. 주변에 아무도 없다면, 사람이 나를 보고 있지 않다면 내 이익을 위해 내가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 죄를 짓게 된다, 법을 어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 매 순간 여러분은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고백 말고 정말 내 삶에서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끼며 살고 계십니까? 돈의 유혹을 받을 때, 남을 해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 그런 큰 죄들 말고 내 인생에 자잘하게 일어나는 수많은 거짓말의 죄들, 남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는 죄들, 그런 사람, 그 사람이 나와 함께 없다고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죄들, 자잘한 그러한 죄의 유혹들마저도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겨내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더 깊숙이 들어가서 아무도 보지 않는 내 마음속은 어떻습니까? 내 마음속에서 그 누구도 볼 수 없기 때문에 누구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계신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혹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며 사실은 저에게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보았습니다. 저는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데도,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심을 믿고 있는데도 부끄럽게도 남을 미워한 적도 있었고, 자잘한 죄의 유혹들, 내 주변에 아무 사람이 없다 하기 때문에 저질렀던 죄악들, 누구보다 어리석었던 자는 저 자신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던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신앙의 생활을 해오지는 않았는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신앙생활의 모습을 유지하지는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에 대학에 다닐 때의 기억이 떠올랐는데요. 예전에 제가 대학부 때 청년부 순장을 맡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잘 섬기기 위해서 때로 이제 왔던 청년들에게 또 밥도 사주고, 때로는 모아서 음식도 만들어주고, 또 교회 오라고 차가 없는 청년들에게는 매주 이렇게 라이드도 해주고 하는데, 청년들이 그 수고를 몰라주는 거죠. 감사한다는 말의 표현도 처음에는 하고 하다가 점점 그런 말의 표현도 없어지고 당연한 듯이 라이드를 원하고 밥을 사주는 것을 원하고 그러한 모습이 그들에게 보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또 헌신하고 청년들을 섬기는 것을 목회자들은 또 알고 있을까? 목회자들도 잘 몰라주는 것 같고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한 번은 내가 이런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목사님들에게 얘기를 해야 되나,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해가 지나고 다음 순장들을 이제 뽑고 결정하는 시간이 되었을 때에 갑자기 그러한 일들이 생각이 나면서 섭섭해졌던 겁니다. 내가 사람도 몰라주는데 인정도 해주지 않는데 당연한 시에 여기기만 하는데 이 고생을 내가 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러면서 갑자기 순장이 하기 싫어지는 겁니다. 물론 순종하고 순장을 더 하긴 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면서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내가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그 순장의 사역들을 감당한 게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물론 제가 순장으로 섬겼던 모든 순간이 그렇지는 않았을 겁니다. 대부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께 섬긴다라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당을 했겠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는구나, 내가 굳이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나라는 어리석은 생각이 든 때도 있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어떻든지 남 이야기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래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마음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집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하루의 삶에 관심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도 합니다. 그래? 그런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 한 명 한 명의 삶의 고백에, 그들의 마음의 생각에 집중하셨고 그들의 고백을 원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누구도 보지 못하는 여러분의 마음의 내용에 집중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사람의 외모나 겉모습이나 얼마나 헌신을 하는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에 집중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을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더라도, 누가 나를 보지 않더라도 너는 나를 따르고 내 말씀에, 내 이야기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겠니? 보이지 않는 나를 인정하고 나를 위해 살아갈 수 있겠니? 그 지혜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겠니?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줄로 믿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허투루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께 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 그러한 예배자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코람데오의 삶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로 그것이어야 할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그러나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오늘 본문 3절에 나오듯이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도 스스로 그 누가 보지 않다고 했을 때에 선을 행하는 그러한 자들이 아닙니다. 쉽게 죄의 유혹에 넘어가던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4절에 보듯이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삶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때때로 교회만 나오는 사람들에게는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예배하는 것 말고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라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찾아오는 예배의 자리에서는 예배드리는 척 할 수 있지만 삶의 자리에서는 예배드리는 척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을 예배하는 코람데오의 삶을 언제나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지혜로운 자들, 이 시편 기자가 기도하는 이 기도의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기 원하는데 이렇게 사도 요한이 기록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보이지 않는 말씀이 볼 수 있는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눈으로 보이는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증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보여진 사랑이 우리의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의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그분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선포되어지고 계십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도 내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그 주님을 인식하며 살아갈 때에 그 여러분의 매일의 삶을 통하여 오늘도 주님은 이 땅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역사하고 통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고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백성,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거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다라는 어리석은 자들의 생각이 아닌 코람데오의 삶으로 하나님께 하듯 주께 하듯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의 삶을 성실히 살아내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